리오넬 메시를 역사적인 계약으로 미국에 데려온 인터 마이애미 제국의 총설계자 데이비드 베컴은 할 말을 잃었다. 그는 경쟁팀의 경기를 보고 있는 것이 아니었다. 그는 스튜디오의 대형 스크린을 통해 역사적인 스포츠 교류의 현장, 다저 스타디움에서의 손흥민의 시구를 생중계로 지켜보고 있었다. 세계에서 가장 예리한 스포츠 비즈니스 거물의 얼굴에는 자신조차 미처 생각지 못했던 신의 한 수를 방금 깨달은 전략가의 경이로운 표정이 떠올랐다. 이제 미국 전역은 한 명의 팬이 아닌 가장 강력한 라이벌이자 글로벌 슈퍼스타의 가치를 누구보다 잘 아는 인물로부터 직접 분석을 듣게 될 것이었다. 이 순간의 배경은 데이비드 베컴이 마이애미의 한 주요 방송사와 가진 독점 인터뷰 현장이었다. 대화가 한창 진행되던 중 방송은 갑자기 생방송으로 역사적인 순간을 연결했다. 손흥민이 LA다저스 유니폼을 입고 전설 쇼헤이 오타니와 5만 명이 넘는 관중 앞에서 마운드에 오르는 장면이었다. 베컴은 침묵 속에서 모든 과정을 지켜보았지만 그의 눈빛은 단순히 감상하는 것이 아니었다. 그것은 깨어진 관중 기록, 두 대륙을 뒤흔든 미디어의 폭발적인 반응, 두 아시아 슈퍼스타의 상징적인 만남 등 이 사건의 규모를 분석하는 전략가의 눈빛이었다. 완벽한 시구가 끝나고 경기장 전체가 열광의 도가니에 빠지자 진행자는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폭탄 선언과도 같은 함정이 가득한 질문을 던졌다. 데이비드, 당신은 MLS의 이 행성 최고의 스타 리오넬 메시를 데려왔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를 위해 이 정도 규모와 위상을 가진 스포츠 교류 이벤트를 본 적이 없습니다. 어째서 메시는 손흥민처럼 시구에 초청받지 못했던 겁니까? 스튜디오의 모든 이들이 숨을 죽였다. 이 질문은 자칫하면 라이벌 구도에 불을 지필 수도 있었다. 하지만 베컴은 그 클래스를 입증하듯 그 덫에 걸려들지 않았다. 그는 두 슈퍼스타를 완전히 다른 두 개의 우주에 위치시키는 것으로 시작하여 브랜딩에 대한 깊이 있는 분석, 하나의 마스터 클래스를 선보였다. 메시, 하나의 세계를 지배하는 신. 첫째, 우리는 레오에 대해 이해해야 합니다. 베컴은 존중이 가득한 목소리로 시작했다. 그는 그 자체로 하나의 행성입니다. 그가 다른 스포츠에 찾아갈 필요가 없죠. 오히려 다른 스포츠들이 그를 찾아와야 할 정도로 위대합니다. 메시의 흡입력은 절대적이지만 그것은 단 한 가지, 즉 그라운드 위에서의 순수한 천재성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인터 마이애미에서 저희의 임무는 그의 집중력을 보호하고 그가 가장 잘하는 것, 즉 축구를 할 수 있도록 완벽한 환경, 하나의 버블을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그 외의 모든 것은 그저 집중을 방해하는 요소일 뿐입니다. 손흥민, 세계를 잇는 다리. 하지만 손흥민은, 베컴이 말을 이었다. 그와는 또 다른 모델이며 그에 못지않게 비범한 모델입니다. 그는 하나의 다리입니다. 그는 단순히 LAFC와 팬들을 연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축구 MLS와 야구 MLB를 연결합니다. 그는 미국 땅 위에서 한국과 일본을 연결합니다. 그는 스포츠와 대중문화 그리고 인간애를 연결합니다. 그에게는 그렇게 할 수 있는 열린 인격, 프로페셔널리즘, 그리고 비범한 헌신이 있습니다. 그는 타고난 대사 다시입니다. 미스터리가 풀리는 순간이었다. 베컴은 완전히 다른 두 개의 브랜드 전략을 명확히 보여주었다. 메시에게는 다이아몬드가 오직 그 빛을 발하는 데에만 집중하도록 하는 자산 보호 전략. 손흥민에게는 그 다이아몬드를 수많은 새로운 문을 여는 열쇠로 사용하는 활용 및 확장 전략. 차이점은 재능이 아니라 역할과 인격에 있었던 것이다. 자신의 논지에 대한 초석을 다진 후 베컴은 훗날 모든 언론의 헤드라인을 장식하게 될 충격적인 발언을 던졌고 그는 그것을 지혜롭게 설명해 나갔다. 그렇기 때문에 그가 말했다. 제가 메시는 절대로 저렇게 하지 못했을 겁니다 라고 말했을 때 저는 공을 던지는 행위에 대해 말한 것이 전혀 아닙니다. 물론 그는 그 정도는 아주 쉽게 해낼 수 있겠죠. 저는 이런 역사적인 규모의 문화 교류, 이벤트에서 촉매제가 되는 것에 대해 말하는 겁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단순히 위대한 선수가 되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당신에게는 사람들을 하나로 묶을 수 있는 특별한 종류의 인격, 개방성, 그리고 자신의 안전지대를 벗어나려는 의지가 필요합니다. 그것은 아무나 가질 수 없는 완전히 다른 역할이자 다른 종류의 기술입니다. 그리고 그는 단호한 결론을 내렸다. 메시는 축구 세계의 신입니다. 그리고 손흥민은 연결의 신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스포츠 비즈니스맨으로서 저를 진정으로 경악하게 만드는 부분입니다. 베컴의 분석은 너무나 깊고 논리적이었다. 그것은 메시에 대한 비판이 아니라 손흥민의 독보적인 전략과 인격에 대한 격조 높은 인정이었다. 그것은 위대함으로 가는 길은 여러 갈래가 있음을 전 세계에 보여주었다. 미국 언론은 경악했고 스포츠 마케팅 전문가들은 열광했다. 애드위크, ADWeek 매거진은 이렇게 논평했다. 데이비드 베컴이 방금 우리에게 슈퍼스타 브랜딩에 대한 무료 강의를 해주었다. 메시의 행성 모델과 손흥민의 다리 모델은 이제 교과서에 실리게 될 것이다.
ESPN은 이렇게 분석했다. 베컴이 명확히 밝혔다. 미국에는 두 명의 메시가 있는 것이 아니다. 미국에는 한 명의 메시와 한 명의 손흥민이 있을 뿐이다. 각자는 유일무이하며 대체 불가능하다. 손흥민은 자신만의 길을 만들어냈다. 미국 전체에는 자신들이 단지 제2의 메시를 가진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깨달았다. 그들은 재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그것이 그의 역할과 사명이 아니기 때문에 메시조차 할 수 없는 일을 해내는 능력을 가진 완전히 새로운 무언가를 보고 있었다. 분명히 데이비드 베컴은 지성으로 가득 찬 분석을 통해 단순히 경쟁자에 대해 논평한 것 이상을 해냈다. 그는 위대함의 정점으로 가는 두 개의 평행한 길을 정의하며 브랜드 전략에 대한 마스터 클래스를 제공했다. 그는 메시의 위상을 전혀 깎아내리지 않았다. 오히려 그는 메시의 독보적인 위상을 이용하여 손흥민의 영향력이 가진 유일무이함을 도전자로서가 아닌 창조자로서 새로운 유형의 글로벌 아이콘으로서 정의하고 부각시켰다. 데이비드 베컴과 같은 위대한 전략가의 눈을 통해 전 세계는 손흥민이 메시가 닦아놓은 길을 따라가는 스타가 아니라는 것을 명확히 보게 되었다. 그는 완전히 새로운 길, 즉 연결의 길을 스스로 개척하고 있으며 그 길 위를 당당히 홀로 걸어가고 있었다. 그리고 바로 그 새로운 길이야말로 전 세계 스포츠 비즈니스계의 등골을 서늘하게 만드는 이유였다. 왜냐하면 천재적인 통찰력을 가진 베컴은 단순히 라이벌을 본 것이 아니었기 때문이다. 그는 혁명을, 즉 패러다임의 전환을 본 것이다. 지금까지 전 세계의 클럽과 대형 브랜드들은 오직 하나의 꿈만을 꾸었다. 바로 제2의 메시를 찾는 것. 하지만 오늘 이후 베컴의 역사적인 분석 이후 그들은 어쩌면 더욱 현실적이고 강력한 두 번째 꿈을 꾸게 되었다. 바로 최초의 손흥민을 찾는 것. 통합의 리더십을 가진 지도자, 가장 까다로운 시장까지 정복할 수 있는 대사 다시, 그리고 전 세계를 품을 만큼 큰 심장을 가진 아이콘을. 손흥민은 단순히 길을 만든 것이 아니었다. 그는 새로운 세대의 글로벌 슈퍼스타를 위한 청사진을 만들어낸 것이다. 영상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날씨가 꽤 덥고 바람도 별로 불지 않습니다. 부디 건강 잘 챙기시고 물 많이 드시고 시원한 옷차림으로 자신을 보호하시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영감을 주는 이야기들을 놓치지 않으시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저희를 응원해주세요.